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정인의 주원입니다. 이렇게 어닝 설치해서 지금 농가주택 같은 데 왔는데요. 이런 거를 징크 판넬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각파이프를 징크 판넬에는 이렇게 옆구리로 해갖고 박아주면 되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브라켓들을 이렇게 걸어주면 됩니다. 지금 각파이프가 안 보이게 하려면은 아, 여기는 이제 보강재로다가 이렇게 실리콘 해서 전국에 징크 판넬 갖고 계시는 이렇게 주택되어 있는 데들 많으신데요. 지금 이런 거는 셀프 피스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이걸로 박아도 되고 피스로 박아도 되고, 내가 보기에는 피스로 박는 게 더 괜찮을 것 같네요. 원리는 되게 간단한데, 얘가 이쪽에서 이렇게 각파이프를 잡아놓으면은 얘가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어요. 죽어도 안 떨어져요. 돌출의 길이도 한 삼 미터 정도 하고 충분한데, 이렇게 해서 어, 너트를 좀 풀어주고 이렇게 서야 되니까 끼고 나면 이게 딱 잡혀, 조이면은. 그리고 음, 얘가 보니까
커피 사세요.
이건 십 분이면 달아요.
지금은 유튜브 찍는 거여갖고
예. <laughs>
커피보다는 이거를 해야 돼. 야, 뭐 질문 있으면 물어보고 그래. 그렇게 바보처럼, 응?
응, 너 혼자 떠들면 돼.
영상만 찍지 말고.
너 혼자 떠들면 돼.
어?
너 혼자 떠들면 돼.
손님들이 어, 심심해하잖아. 얘는
요즘은 진짜 유튜브 보고 많이 하니까요.
어,
저도 뭐 텃밭 가꾸는 거 다 유튜브 보고, 어? 그게 다만 다 표시가 돼 있어요.
전국에서 이거 징크 판넬에다가 어닝 쉽게 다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저거 좀 줘봐. 지금 어, 화면 잘 보이겠다.
이쪽에도 한다며.
아, 상관없어.
사장님은 지금 저, 그 사업체가 어디에 계셨어요?
용이네요.
예?
용인.
용인이요?
예.
예, 가깝네. 저도 집이 용인이에요.
이렇게 봤기 때문에 얘가 앞쪽으로 빠져나갈 일이 없겠죠. 근데 다른 분들은 보면은 여기다 파이프를 세우는 분들도 계시고 별의별 분이 다 있더라고.
예.
이거 다는 것도.
예.
근데 여기는
저도 그렇게 할 줄 몰랐어요.
에?
그, 그렇게 할 줄은 몰랐어요.
내 친구 보고 좀 가갖고 다뤄주라고 오늘 그랬더니 이게 또 같이 가자고. 아유, 야, 잘 봤어?
아, 빨리 해.
이렇게 네 개 정도 박아주면은 됐어. 합격. 고 파이프 같은 데다 이렇게 셀프 못을 큰 걸 박는다고 해갖고 더 튼튼한 건 아니에요. 이게 나사선이 얘가 조금 더 총총하기 때문에 저 피스 하나가 무게는 삼 톤 정도를 잡아줘. 이렇게 해도 돼. 저기랑 맞춰갖고
맞아.
준비 끝. 음, 요거 잡을 때 원단 들어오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크릴 원단,
여보세요? 어.
사장님 한번 요거 만져보세요.
예, 좋아. 원단도 좋아. 어, 만져봤어. 예. 예. 예, 예, 알았어요. 예.
원단이 되게 두껍죠.
예, 그러네요.
그리고 얘가 아크릴 원단인데 이런 거는 색이 빠지지를 않아요.
예. 예.
십 년씩 써도.
좋네, 진짜, 예.
네.
요즘, 예전에 같은 책이 받아놨네. 아, 좋네.
한 십오 분 만에 벌써 설치가 다 끝났죠? 돈 벌었네요. 용골씨 잘 보고 있었죠? 이제 네가 가서 해야 돼. 사장님 좌우 센터 어때요? 좌하고 우하고?
거기 올라가야 돼.
음. 아니 가로만.
가루. 너무.
오른쪽으로 조금 더 와야 되잖아요?
에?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보내드려요?
예.
이 정도?
철구야, 거기다 맞춰, 그냥 거기다.
예, 예.
여기?
거기 지금, 너, 오, 오,
아니 사장님
예, 예, 예. 그 정도면 딱, 그, 이 정도면 딱, 가르, 이거 딱, 조금 더, 조금만 더요.
됐어요?
야! 좀 더. 좀만 더.
예, 예, 그 정도.
됐어.
예, 예.
이거는 돈 계산하시는 분들이 좌우를 얘기해 줘야 돼. 네가 돈 거요? 친구야,
아니요, 맞아요.
아, 여기하고 이렇게 햇빛 가리시려는구만, 뭘.
예, 예. <laughs>
내 친구가 저보다 기술이 좋아요. 이거를 안 해서.
사장님, 약간 이쪽으로 좀 더, 좀, 좀 더 와야 되잖아요.
핸들 갖다 한번 돌려보세요. 못 움직여요.
네.
어째 잘 된 것 같은데?
네.
그렇게는 일을 안 해.
네. <laughs>
잘 맞네.
네.
이제 각도를 내려놔야겠어.
네.
한번 펼쳐보세요.
어이구.
부드럽죠?
아, 여기가 딱 맞네. 이 자리가 맞네.
이 정도까지.
응.
예.
지금 잘 쓰는 방법은 여기 롤에 한 바퀴가 감겨 있게끔.
아, 이제 조금 돼야 되구나.
아니, 감아줘야지. 그리고 원단이 이렇게 위로 가 있게 더 감아야 돼.
예.
더.
이 정도요?
아, 그렇지.
예, 이 정도요.
그게 맥시멈으로 푸는 거예요.
예. 예.
최대로 피면 여기까지 피시라는 뜻이에요.
예, 예. 아, 좋네. 예.
이제 우리 가야 되니까 돈 계산하시고.
예, 예.
지금 저기 멀리서 보세요, 사장님.
아니, 됐어.
아주 멀리서.
좀 더.
멀리서.
예, 예.
그때
좀만 더.
돈 주는 분만 얘기하면 돼.
예, 맞습니다.
됐어요?
예, 예.
그래도 살짝 봐보세요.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보기엔 친구 말이 맞는데.
조금만 예, 더 내려야 돼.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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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조금 줘, 아니, 아니야. 조금 올려. 스톱, 됐어.
내 친구 말이 맞아요. 기계에 있고 치는 친구가 또.
일단 저 햇빛이 안 들어오는 게 목적이니까요.
응. 요 앞에다가 이렇게 뭐 저기 같은 거, 그늘막 같은 거 해도 돼요.
예.
그리고 위로 올려놨다 이렇게 끄집어내려면 참 좋아.
아,
까만색 망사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저쪽 해갖고 이건 저녁에도 들어와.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펀치개스로 세 방 박아갖고 이렇게 올려놨다.
예, 예. 예, 뭐, 맞아요. 그, 커피 다 식을 것 같네요.
네.
커피 출발했어요.
끝났, 끝났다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저거 갖고 내려와. 어?